이거 색깔 어떻게 입혀줘? 칠해줘? 괜찮아? 자, 15번 보세요. 자, 엄마, 아빠, 아이들 요 문제죠. 자, 부모와 한 명의 자녀가 모두 7월에 태어났다고 할 때, 자, 근데 7월이 며칠이지? 1, 2, 3, 4, 5, 6, 7. 잠시만. 1, 2, 3, 4, 5, 6, 7. 31일 맞지?
네.
그치? 자, 보자. 부모와 한 명의 자녀가 그럼 총 몇 명이야? 엄마, 아빠, 아들, 아이, 뭐, 누구? 아, 이거 다 가네. 자, ABC로 하자. 자, 7월생이야. 그러면은 아빠가 7월 며칠인지, 엄마가 7월 며칠인지, 아빠가 7월 며칠인지, 아이가 7월 며칠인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. 그렇죠? 그러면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엄마가 가능한 생일의 가지수 몇 가지야?
31.
31가지. 아빠도, 아이도.
31. 31.
자, 그러면은 내가 여기까지가 시행인 거야. 그치? 자, 그러면은 NS가 얼마인 거야, 얘들아? 31의 세제곱이 되겠네. 됐어요? 자, 그때 생일이 같은 사람이 있다는 얘기 잘 들어야 돼. 이거는 엄마, 아빠, 아이까지 세 명이 다 같은 것도 같은 거지만 엄마, 아빠만 같고 아이 다르고, 아빠, 아이 같고 엄마 다르고, 또 아이, 엄마 같고 아빠 다르고, 상황이 좀 몇 가지야? 일단 내가 원하는 거의 상황은 뭐야?
네 가지.
방금 얘기했는데 다시 얘기해줘야 돼. 힘든데?
네, 네, 네.
기억 안 나는데. 네 가지 맞지? 그치? 네 가지. 그러니까 이거 중에서 내가 원하는 NA는 상황 나누면 첫 번째 A하고 B하고 C하고 같은 거, A하고 B하고 같은데 C가 다른 거, A하고 C 같고 B 다른 거, B, C 같고 A 다른 거, 총 네 가지라고. 맞아요?
네.
네 가지 다 구해?
아니요.
아니지. 결국엔 전체 요 가지수 중에 뭐 한 거? 엄마, 아빠, 아이 다 다른 거 빼면 되는 거야.
알아요. 알아요.
그거 빼면 남는 게 엄마, 아빠, 아이 중에 두 명은 생일이 같은 것만 남아. 됐지? 결국엔 여사건 개념을 여기서 써야 돼, 얘들아. 전체 정답은 1-P의 A의 여. 이 A의 여의 의미가 엄마, 아빠, 아이 다 달라요. 요 얘기인 거지.
그럼 뭐야? 7월 1일부터 31일까지 때문에 그 중에서 다른 날짜를 3개 고른 다음에 생일 정해주면 되는 거니까 순열이야 조합이야?
순열.
순열의 개념이지. 그래서 31의 날짜 중에서 몇 개를 뽑아?
73개.
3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해주면 돼. 엄마 아빠 아이한테. 그래서 31P 얼마?
3.
4. 요거를 경우의 수로 하는 것을 전체에서 빼버리시면 돼요. 식으로 쓰면 1마 31의 몇 제곱?
7.
세제곱에서 31P 3을 빼시면 돼요. 계산은 여러분들이. 그치? 이렇게 계산하시고요. 자, 한번 검토해봐. 전체 지금 질문은 받았는데 혹시 너 누락된 게 있으면은 얘기 다시 한번 해야 되니까. 괜찮으시겠어요? 자, 그러면은 정돈하고요.